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 가운데 풍성하게 차고 넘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지상 대명령, 곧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구속사역의 복음을 온 땅에 전파하라라는 그 명령대로 복음은 예루살렘을 벗어나 이방 땅에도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유대인을 중심으로 전파되던 복음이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에게도 전달되는 사건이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방인 전도는 앞선 구 장에 기록된 바울의 회심과 또 베드로의 순회 전도 사역으로 이방을 향한 선교가 기초를 다지는 작업이 잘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미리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여건이 잘 마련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넬료의 회심에 대한 사건은 오늘 본문을 포함하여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장 십팔 절까지 아주 길게 서술하고 있으면서 이 이방인들의 전도에 대한 그 포문을 여는 고넬료의 회심에 대한 이야기가 중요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고넬료가 누구인지에 대한 소개가 먼저 시작되고 있는데 일 절에서 알 수 있듯이 가이사랴에 사는 사람으로 이달리아 군대의 백부장이라고 고넬료는 소개를 받고 있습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는 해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등장하는 가이사 아구스도를 기념하기 위하여서 헤롯 대왕이 건설한 로마의 도시입니다. 이 가이사랴에는 로마 총독이 주둔하고 있었고, 그리고 약 천 명에 달하는 이달리아 대라고 하는 특별부대가 주둔하는 곳이었습니다. 이 고넬료는 바로 이 천 명의 이달리아 부대 중 백 명 정도를 지휘하는 군대 장교였습니다. 이달리아 부대는 로마에서 온 정예 보병 병력이었고, 백부장은 로마 군대에 있는, 속해 있는 이 보병에 있어서 그들이 진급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직위였습니다. 주둔지나 식민지에서 차출한 병사가 아닌 로마에서 차출되어서 온 병사들인 만큼 이 이달리아 부대의 병사들은 자부심이 높은 사람들이었고, 또 일반적으로 주둔지의 사람들에 대해 배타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로마 군대의 장교가 유대 종교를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은 당시에 있어서 보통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였다라는 사실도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이방인들에게 본격적인 복음 전파가 시작되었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더불어서 고넬료가 지금 가이사랴에 있지만 언젠가는 로마로 돌아가야 할 로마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고넬료의 회심은 로마 제국의 수도인 이 로마에 복음이 전파됨에 있어서도 하나의 디딤돌이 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넬료라는 인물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면 성경은 고넬료를 가리켜 경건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의 경건함을 세 가지 실례를 들어서 설명하는데, 먼저 고넬료는 자신뿐만 아니라 온 집을 더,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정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았기에 이스라엘의 회중에는 들지 않았지만 유대 회당에 항상 참여하여서 유대의 율법과 관습을 존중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던 것입니다. 또한 고넬료는 백성들을 많이 구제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이나 관료들은 자신들의 지위를 이용하여서 식민지 백성들을 착취하는 것이 보통이었으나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기에 백성들을 구제했고 많이 구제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넬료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욱이 그의 기도는 삶과 일의 모든 상황에서 행한 기도입니다. 언제나 어떤 일을 당할 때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지요. 이처럼 이방인의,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이방인들 중에서도 특히 고넬료에게 이방인 구원의 포문을 여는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고넬료의 삶을 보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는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전하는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고넬료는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였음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만약 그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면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 분명한 확신이 생기기 전까지 혼자만의 믿음으로 간직하고 있지 않았었을까요? 우리도 자신이 확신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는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이 불편하고 자신이 없기 마련입니다. 더욱이 그렇게 확신이 없이 전하는 사람의 말을 잘 따라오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고넬료는 자신의 믿음을 가족들에게 전하여 온 가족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는 사실은 고넬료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그만큼 진실한 것이었음을, 확신 있는 믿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믿음은 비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것은 아니었지만 진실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으로 확신에 찬 믿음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진정으로 확신하는 어떠한 사실이 있을 때에는 그 사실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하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그 사실인, 그 사실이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할 만큼 엄청난 것이거나 또 확실하게 좋은 내용이라면 더 전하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 다신교 사회였기에 사람들은 수많은 신들을 숭배했습니다. 그러한 사회에서 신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시며 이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만물을 통치하신다라는 진실을 확실히 알고 깨닫게 되었다면 그 진리를 다른 사람들, 특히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전하여서 믿게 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이처럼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 믿음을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을 위협하며 복음을 전하지 말라라고 강요하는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담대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라고 말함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보고 들었기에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담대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고넬료처럼 또한 베드로와 요한처럼 우리의 믿는 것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도 전혀 그 믿음을 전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또 복음 전파를 하는 곳에 내가 마땅히 나의 모든 시간과 열의를 쏟아내서 그곳에 가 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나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온전한 믿음, 참된 믿음은 전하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할 수 있는 만큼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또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진정한 믿음을 가진 그런 자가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종교적 열심과 도덕적인 선행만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처음에 살펴본 고넬료의 경건한 모습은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외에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는 것으로 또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넬료가 받은, 아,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은 진실한 믿음이었어요. 이방인인 고넬료였지만 그의 삶의 모습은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종교적으로 큰 열심을 내고 도덕적으로 많은 선행을 했다 할지라도 사실 그는 구원에 이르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경건한 사람 고넬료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하여서 그에게 천사를 보내사 베드로를 만나라고 지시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지성도 여러분, 구원을 받기 위하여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정작 우리의 모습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머리로는 누구나 알고 있지만 거기서 그친다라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열정과 도덕적인 선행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본, 인간은 본성적으로 타락하였기에 누구도 예외 없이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자들이기에 아무리 큰 열심을 낸다 해도 그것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만족하게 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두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타락한 이상 그 범죄를 씻기 전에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영광스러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도덕적인 선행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락한 인간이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죄악된 본성을 씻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어 나오는 로마서 칠 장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과 이십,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아무리 인간이 선을 행하려고 발버둥 쳐봐도 결국 죄 아래 굴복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 때문에 인간이 구원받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복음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거다라는 이 놀랍고 확실한 복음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지 않는 한 인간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겸손하기는커녕 내 신앙의 연차를 내세우고 교회에서 하는 나의 사역과 봉사에 대한 참여한 것을 자랑하면서 나의 행위에 만족하고 나를 드러내고 있진 않을까요? 물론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자연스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하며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열심히 하면서 종교적인 열정과 도덕적인 선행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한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부수적인 것이지, 주객이 전도되어서 그것 자체가 구원에 이르는 방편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아니라 나의 행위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긴 믿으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긴 믿으나 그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려 말씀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열심과 행위를 자랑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종교적으로도 또 도덕적으로도 흠을 찾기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이라고 칭하시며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 여기며 나의 행위에 집중하는 어리석은 오류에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넬료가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졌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또 그 지식으로부터 말미암은 참된 믿음이 부족했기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사 고넬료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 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러한 착각 속에 빠져서 나의 어떠한 열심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음을 분명히 믿고 그 믿음에서 떠나지 않으며 그 진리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은 순종을 통해서만 누릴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고넬료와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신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천사를 보내셔서 고넬료로 하여금 베드로를 청하게 하고 또 그래서 그로부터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천사의 말을 들은 고넬료는 그 즉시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욥바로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였기에 베드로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는 축복을 누릴 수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나 순종함을 통해 누릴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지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었지요. 아브라함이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의 선언을 누릴 수 있, 누릴 수 없지 않았겠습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 복된 삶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축복도 더 이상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교적 열정과 도덕적인 선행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그 말씀에 따라야 행해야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의 범위 안에서 신실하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실천하는 겸손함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나의 뜻과 나의 욕심대로 행한다면 내 기준으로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지라고 착각하며 살게 되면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왕처럼 내가 받았던 모든 축복마저 빼앗기고 버려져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확실히 거하여서 온전히 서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낮아, 그 말씀 앞에 낮아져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지금 즉시 해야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떠났던 것처럼, 고넬료가 천사의 말을 듣고 즉시 욥바로 사람들을 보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 내가 그 말씀 앞에 섰을 때 어, 하나님 나 이것만 하고 조금 있다가 할게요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은 그 즉시 순종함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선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하실 축복에 더하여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순종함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넬료가 이방인 최초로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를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는 충분한 준비가 되었던 사람으로 이방인이면서도 하나님은 진실함으로 경외했고 구제와 기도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위가 구원에 이르게 한 사실은 아니라는 사실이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그의 행위가 높이 평가받는 것은 고넬료의 그 행위로 인하여서 경건한 사람이다라고 평가받았던 것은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을 듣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의 나의 모습이, 일상생활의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조건적인 것이지만 준비된 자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진실한 믿음을 가짐으로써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를 힘쓰며 나의 행위로는 불가능하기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겸손한 신앙을 가지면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기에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고넬료를 향하여 경건한 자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를 향하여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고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영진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신실하고 진실한 믿음을 소유하여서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이를 담대히 증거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경건하고 거룩해 사는 우리의 삶이 되길 결단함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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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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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 시간 우리 잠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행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 위에 거하는 담대하고 확실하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말씀 따라 온전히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경건한 자라고 평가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한 마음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